네, 테라뷰 주주님들 그리고 성공 투자의 길을 함께 걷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투자 파트너 송프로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정말 긴급하게 지금 영상 녹화를 켰습니다. 오늘 일월 십사일 수요일이죠. 딱 지금 점심시간 지났는데요. 오늘 아침 식사는 든든히 하셨는지, 또 밖은 겨울바람이 여전히 매서운데 우리 주주님들 감기 걸리지 않게 옷 따뜻하게 챙겨 입으셨는지 걱정이 됩니다. 우리 계좌 빨간불 보는 것도 좋지만 우리 주주님들 건강이 세상에서 제일 큰 자산인 거 아시죠? 꼭 건강 유의하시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장중에 숨가쁘게 달려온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테라뷰 차트 흐름이 너무나도 중요해서인데요. 오늘까지 무려 지금 사 연속 양봉이 터져 나오면서 대시세의 전조 증상을 보이고 있거든요. 어제 진입하신 분들이나 오늘 아침에 올라타신 분들, 혹시 내가 고점에 물린 건 아닐까, 안 오르면 어쩌지 하고 가슴 졸이면서 점심도 제대로 못 드시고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지금 긴급하게 왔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 상승 이제 막 시작일 뿐이고요. 앞으로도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이 종목을 끌고 갈 호재가 워낙 강력하기 때문이죠. 여기서 끝인 건지 상한가를 뚫고 더 날아갈 건지, 매도 타이밍은 언제인지 여러분의 근심과 걱정 제가 오늘 분석으로 시원하게 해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감사 인사부터 짧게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최근 제 실시간 브리핑과 단체 문자 받으시고 송프로 덕분에 수익 많이 봤어요. 수익 인증합니다. 라고 이렇게 따뜻한 수익 인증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너무너무 힘이 나고 있습니다. 저 믿고 따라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수익 나셔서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지금 테라뷰요. 이거 대응 지금 정말 잘하셔야 합니다. 차트에 나온 대로 요즘 주가가 연달아 상승 흐름 타고 있고 더 큰 상승 추세와 폭등 신호가 포착이 됐습니다. 마치 얼마 전에 우리가 수익 냈던 동양고속과 대성산업과 같은 그런 폭주기관차가 지금 다시 나타난 느낌이에요. 네, 여러분 무조건 기회라고 생각하지만 또 언제 세력이 뒤돌아설지 몰라서 불안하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으로 함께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육오일팔 구삼오공으로요.
테라뷰 세 글자 너무 길다라고 하시면 그냥 테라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종목명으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장중과 시작 전에 분석한 이 실시간 대응 전략과 수급 분석들 단체 문자 통해서 다이렉트로 보내드리니까 네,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수익 충분히 얻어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재료부터 한번 뜯어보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테라뷰가 왜 이렇게 뜨거운지 여러분들 당연히 아셔야겠죠. 네, 에이아이 반도체 시대가 오면서 이 반도체 칩이 수만 개씩 쌓이는 초고집적 구조가 됐죠. 그런데 기존의 엑스레이나 초음파로는요, 미세한 불량을 못 잡는다라는 게 문제예요. 여기에 지금 테라뷰의 독보적인 테라헤르츠라는 기술이 등판한 겁니다. 이 물질 내부를요, 손상 없이 예, 투과해서 정밀하게 들여다보는 비접촉 검사 방식인데 이게 지금 차세대 표준으로 급부상 중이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건 세계 최고의 에이아이 칩 기업인 엔비디아가 최근 불량 분석 공정에서 어디 장비를? 테라뷰 장비를 최우선으로 활용하고 있다라는 사실이겠죠. 이게 과거에는 정기 테스트 후에 보조적으로 썼지만 이젠 테라헤르츠 검사를 먼저 수행하는 방식으로 공정 절차까지 바꿨다고 합니다. 이게 그만큼 테라뷰의 기술이 필수가 됐다라는 뜻이겠죠. 거기에 작년 십이월 한국 시장 아이피오를 통해서 사백이십억 원의 자금을 확보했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는 한국을 아시아 공략의 요충지로 삼았습니다. 실적은 전년 대비 백 퍼센트나 넘게 급증하고 있죠. 이런 대형 호재를요, 지금 주가가 이런 걸로 끌고 가고 있는데 지금 사 일 올랐다고 겁먹으실 필요 있을까요? 없다라는 말씀인 겁니다. 자, 그럼 차트 분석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어, 이해하기 쉽게 제가 아주 풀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서 바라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일봉 먼저 보도록 할게요. 주가가 바닥권인 칠천이백십 원에서 지지하는 거 확인하고 무섭게 치고 올라가고 있죠. 오늘까지 사 연속 양봉이 터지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강력하게 돌파해주고 있습니다. 이건요, 전형적인 매집형 슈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조 지표도 보시면요, 이 하단에 지표들 보시면 알에스아이 지수가 지금 오십 부근에서 다시 고개를 들면서 상승 에너지를 분출하고 있습니다. 이 알에스아이라는 건요, 주가의 탄력을 보여주는 지표인데 아직 과열 구간에 진입하지 않았어요. 위로 올라갈 자리가 아주 많이 남아있다라는 뜻이죠. 엠에이씨디 지표 역시 골든 크로스를 형성하면서 붉은색 oscillator가 커지고 있죠. 아, 상승 추세가 아주 건강하다라는 뜻입니다. 수급표도 보시면 top이 딱 나오실 거예요. 네, 수급표 보시면 최근 외인 투자자들이 연일 순매수 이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외인들 그 물량 싹 받아냈습니다. 스마트머니인 외인과 기관이 이렇게 주가를 견인하고 있는 종목은요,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급표 여기만 보실 게 아니라 이렇게 여기까지 다 보셔야 하는 거고요. 네, 분봉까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분봉 보시면 오늘 장 초반 만 삼천 원 고점 찍고 나서 살짝 눌리는 듯 하지만 만 이천사백 원 선에서 강력하게 지지받고 횡보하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세력들이요, 물량 털고 나가는 게 아니라 다음 급등을 위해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과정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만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실전에서 당장 내일부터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제가 내일장 실전 대응 시나리오 한번 제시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요, 눌림목 나와줄 때 공략하는 전략입니다. 주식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직선으로 올라가지 않죠? 상승 후 조정, 그리고 다시 더 큰 상승하는 이런 N자형파동 그리면서 올라갑니다. 지금 구간이요, 그 조정의 끝자락일 수 있고요. 눌림목에서 잡으면 남들이 이십 퍼센트 벌 때 우리 파동 타서 우리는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노릴 수 있다라는 전략인 거고요. 두 번째로는요, 전고점을 돌파해줬을 때입니다. 내일 아침 시초가부터 오늘 고점인 만 삼천 원을 돌파한다? 이거는 세력이 이제 본격적으로 간다라는 신호겠죠. 인데는 단계별 대응 전략 제가 제시해드리는 것 따라서 비중 조절하시면서 수익 극대화 한다면 충분히 여러분 계좌 파란색이 아니라 빨간불로 바꿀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주식은요, 여러분 예측해서 하는 게 아니라 대응입니다. 특히 이렇게 이런 변동성 장세에는 진입과 청산 타이밍 잡는 게 생명이거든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장 시작 전에, 장 중에 제가 보내드리는 실시간 단체 문자 꼭 확인하셔야 수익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문자 알림 꼭 켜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주주님들, 저도 한때는 여러분들과 똑같이 고점에서 물려서 밤잠 설치고 자괴감에 빠졌던 적이 있습니다. 깡통 차고 빚더미 안고 막 한강 다리 위 서성이고, 네, 그때 그 느꼈던 막막함 제가 뼈저리게 알고 있습니다. 그때 누가 제 손 잡아주면서 지금 버텨라, 지금이 기회다 하고 이렇게 유튜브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었더라면 그렇게까지 힘들지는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 지금도 종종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부해가지고 유튜브 해서 영상 이렇게 찍어가지고 알려드리고 있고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주식시장 정말 총성 없는 전쟁터예요. 네, 기관과 외인들은 탱크 몰고 덤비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소총 한 자루 들고 싸우고 있는 겁니다. 혼자 세력에 맞서서 싸우려 하지 마시고요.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때로는 냉철한 선생님이 되어 드려서 세력에 놀아나지 않게 세력과 같은 큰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육일팔 구삼오공으로요. 테라뷰 종목명 테라 혹은 테라뷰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요, 테라뷰 실시간 대응 전략 리포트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도 제가 팔 개월 동안 추적한 무상증자 가능성이 높은 대형 세력주 하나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바닥 매집이 삼 년이나 된 종목이라 터지면 정말 무서울 거거든요. 그래서 꼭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에게만 드리는 선물이니까요. 꼭 테라뷰, 테라라고 문자 남겨주셔야 제가 헷갈리지 않고 선물까지 같이 보내드릴 수 있어요. 네. 문자 꼭 남겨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테라뷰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국내 시장이에요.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테라뷰, 아, 세 글자 너무 긴데 그냥 테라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셔도 되니까요. 꼭 문자 남겨주시고 선물도 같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생 투자에서 큰 수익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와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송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